어, 계속해서 이 사도 바울의 이제 간증이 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사, 음, 사도 바울을 사람들 오해했죠. 그래서 성전에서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또 사도 바울을 이제 폭도로 오해한 어, 로마 군대에 의해 사도 바울이 이제 끌려가는데 사도 바울이 천부장에게 한마디 할 것을 부탁했죠. 그리고 어, 그 허락을 받고 나서 이제 자신의 간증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어요. 먼저는 자신의 출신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나는 길리기아 다소 출신이고 내가 어, 가말리엘의 문화, 아, 문화에서 율법을 정통으로 배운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 있었고 그 열심을 가지고 다메섹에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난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위해서 유대인들에게 칭찬받는 제자 아나니아를 준비했고, 그리고 아나니아를 이제 사도 바울에게 보냈고, 그리고 아나니아를 통해서 당신은 하나님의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을 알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명령을 해요. 우리 십육 절 보니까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사도 바울도 어리둥절했을 거예요. 어, 자신이 그 전에 알고 있던 율법의 그 말씀에 정통했는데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과 이 돌아가고 있는 일들을 보면 아, 이게 지금 무슨 일인가라고 아마 어리둥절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나니아가 와서 이 되어진 일들을 이야기해주고 하니까 아마 바울도 또 주저주저 했을 거예요. 갑작스러운 일에 아마 정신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나니아가 어떻게 합니까? 즉각적인 어, 결단을 요구하죠. 우리 로마서를 보면 바울이 세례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 주님과의 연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하여 우리의 옛사람이 죽고, 그리고 죽음을 깨트리신, 깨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과 연합하여 새 생명을 얻는 거, 바로 이것이 세례라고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습관과 행위로부터 결별을 나타내고, 그리고 새로운 삶의 태어남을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어, 바울이 이렇게 망설였던 것처럼 우리도 인생 가운데 망설여지고 주저주저 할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라는 것이죠. 우리가 주저주저하는 것은 긴가민가라는 그런 상황이지만 주의 말씀이 확실하고 주께서 너를 택하여 주고 붙들어 주었다면 옛된 죄의 과거의 습관과 과거를 붙잡지 말고 일어나 새로운 삶을 살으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저주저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이 과거에 죄된 습관이 나에게 주는 어떤 달콤함들이 있을 것이고, 또한 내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으로 인하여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면 우리가 주저주저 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서 그 새로운 생명을 얻은 주의 자녀답게, 증인답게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는 주저함을 끊는 순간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바울이 주저하지 않고 일어서서 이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제 새로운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바울이 이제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의 증인의 부르심을 받고 나서 바로 예루살렘을 가지 않았어요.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보면 바울이 이 다메섹 도상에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어디로 갔냐면 아라비아 광야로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약 삼 년간의 시간을 보내요. 아마 자신이 알고 있었던 그런 말씀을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라비아 광야에서 삼 년을 머물고 나서 바울이 그 다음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는데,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에서 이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주님께서 성전에 머물지 말고 떠날 것을 명령하십니다. 당시 예루살렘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기로 어, 결정했죠. 다메섹 그리스도인들을 연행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떠났던 바울이 삼 년 만에 나타났는데 그리스도인이 되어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자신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사람인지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 유대인들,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 입장에서 보면 바울은 어떻습니까? 배신자죠. 그 배신자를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없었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런 항변을 해요. 아니 그래도 내가 과거에 얼마나 열심을 냈는지 그들도 다 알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과거의 바울의 열심 따위는 그 예루살렘 유대인들에게는 전혀 고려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저 배교자 바울은 제거의 대상일 뿐이었죠. 바울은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떠나라는 주님의 말씀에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핑계를 대지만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는 또 다른 계획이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이었냐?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보내고자 하는 계획이었습니다. 바울이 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어, 하나님께 이러한 사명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바울의 입에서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언급되는 순간 그 장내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그전에는 되게 조용했거든요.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가 귀담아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언급되는 순간 바울의 간증을 더 이상 듣지 않고 격렬한 폭동, 폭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왜 갑자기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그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을까요? 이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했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 이들은 모독으로 여겼습니다. 이방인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은 자신들을 생각할 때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지 이방인들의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방인도 구원의 대상에 포함된다는 사실은 어떤 의미예요? 자신들도 이방인들과 동등하다라는, 동일한 취급을 받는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것들을, 그것이 이 유대인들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죠. 자신들 생각, 생각할 때 이방인들은 어, 지옥의 땔감들로 생각했거든요. 어, 개와 돼지와 다를 바 없는 그런 사람들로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들과 우리와 같은 동급이다라는 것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죠. 또 더 나아가서 유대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려버렸죠. 바울을 향한 증오와 분노와 저주를 표현한 그런 상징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바울의 간증을 잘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자신들의 기분을 나쁘게 하는 그 이야기, 그리고 자신들의 그 생각과 가치관과 다른 이야기를 할 때는 강한 거부감이 들어서 이제 공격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설교 앞에 취해야 할 태도가 과연 무엇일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설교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어떤 사람의 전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나의 생각을 꺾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죠. 말씀이 나의 생각과 다를 때가 있죠. 내가 추구하고 바라고 원하는 가치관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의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말씀과 싸우거나 설교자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나의 이런 생각과 나의 가치관과 나의 고집을 꺾기를 원하시는구나를 깨달아서 우리가 말씀 앞에 겸손히 반응한 은혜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지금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나의 생각이 있어요. 나의 가치관이 있고 내가 만들어낸 하나님이 있는데 바울이 그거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분노하고 증오하고 저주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서 나의 생각과 가치관의 충돌이 일어나는 거 감사한 일이죠. 말씀이 들린다는 건 감사한 겁니다. 한국교회에서 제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성도들과 이야기하고 그랬지만 십 년, 이십 년 교회를 다니지만 말씀이 들리지 않는 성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냥 주일날에 왔다가 그냥 돌아갑니다. 그냥 교회 출석하는 것으로 마치 교회에 온 것으로 착각을 하죠. 십 년, 이십 년 교회를 다니지만 말씀이 들리지 않아서 그냥 돌아가는 사람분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런데 내가 그 설교 시간에 앉아있는데 말씀이 나에게 들린다라는 거 너무 감사하죠. 그런데 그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르고 내 가치관과 달라서 마음이 불편한 것 또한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그 말씀이 들리게 한다는 것은 내가 고집을 꺾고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반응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거기에 맞는 반응이 있어야죠. 내 생각을 내려놓고 겸손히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청중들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나의 생각과 가치관과 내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는 바울을 향해서 증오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청중들이 갑자기 상황이 돌변하자 천부장은 놀랐어요. 천부장은 히브리 말을 모르죠. 그 천부장 입장에서는 갑자기 사람들이 난리친 이유가 아마 바울이 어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흥분하고 난리 난 것을 보고 그 이유를 이제 알아내라고 자기 밑에 있는 백부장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채찍질하여 신문할 것을 이제 백부장에게 명령한 것이죠. 로마의 채찍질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가혹하기로 유명합니다. 군, 로마 군인이 신문용으로 사용하던 채찍은 뭐 가죽이 여러 갈래로 되어 있고 그 끝에는 쇠고, 쇠 조각이라든지 납조각, 동물들의 뼈가 달려 있죠. 그래서 이 채, 이 채찍으로 맞을 경우에는 어, 살이 패여서 심한 고통을 느끼고 심지어는 그 옆구리에 갈비뼈 같은 데 걸린다면 살찜이 통째로 떨어져 나갈 수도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이 채찍질은 상관이 이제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계속 진행되는 채찍질입니다. 그냥 바울이 곧 있으면 그냥 이 채찍질을 맞게 생겼어요. 백부장은 명령을 받고 양손을 가죽줄로 매고 바울을 때리고자 합니다. 근데 이때 바울이 이런 이야기하죠. 자신이 로마 시민권자라는 것을 밝히게 됩니다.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하니 백부장이 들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이되 어찌하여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하니.
당시에 로마법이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법은 어떤 거였냐면 재판 없이 로마 시민들을 채찍질할 수 없죠. 그러니까 로마법은 이 로마 시민들을 잘 이렇게 보살펴주는 그런 보호해주는 그런 법이었죠. 뭐 십자가 처형도 로마 시민들에게는 할 수 없다라는 것처럼 이 로마 시민을 재판도 없이 채찍질할 수가 없었어요. 만약에 로마 시민을 이제 채찍질을 하려면 먼저 고소가 법정에 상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엄격한 심의를 통하여서 범죄가 확정된 후에 비로소 형벌을 가할 수가 있죠. 따라서 재판에 의해 범죄 사실 입증되고 형이 확정되기 전에 로마 시민에 대한 채찍질은 위법이었던 것이죠. 이 법을 어기고 채찍질한 경우에는 그를 이제 채찍질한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그 윗선까지도 그냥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육 절을 십육 장을 보면 이와 비슷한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 바울이 그냥 빌립보 감옥에 갇혔죠. 근데 빌립보 감옥에 갇히기 전에 어, 맞았습니다. 채찍에 맞았고요. 그다음 착고도 채워졌어요. 그래서 로마 깊은 감옥에 갇혀졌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 날 뭐 죄수들이 지진이 일어났지만 죄수들이 도망가지 않고 간수도 이제 바울을 풀어주고자 했는데 바울이 이때 이런 말을 해요. 뭐라고 이야기했냐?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않고 공중 앞에서 때려오게 가둔 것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그 부하들이 이 말을 이제 상관에게 보고를 하니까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당시에도 그 법이 있었고 이 바울이 로마 시민권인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바울을 때렸고, 근데 그것이 나중에 밝혀지니까 두려워했다라고 하죠. 로마 시민권 있는 사람을 함부로 채찍질하고 신문하는 것은 중대한 처벌을 가져오는 범죄였기 때문에 이 백부장, 천부장의 명령을 듣는 백부장이 천부장에 가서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이 로마 시민권자라는데요 라고요. 이 천부장도 놀래겠죠. 그래서 바울에게 와서, 와서 묻습니다. 네가 로마 시민이냐라고 물어요. 그러면서 나는 나도 로마 시민권자인데 나는 어떻게 했냐, 돈을 많이 들여서 로마 시민권을 얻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당시에 로마는 이제 새로운 황제가 등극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로마가 당시에 전쟁들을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전쟁들 많이 하다 보니까 전쟁 비용들이 필요했어요. 그러면 이 로마 시민권들을 파는 겁니다. 돈을 주고. 그러니까 그 새 황제가 등극할 때라든지 아니면 뭐 돈이 세금이 없을 때 팔 때, 그때 그냥 돈이 있는 사람들이 그 로마 시민권을 사는데 천부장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돈을 주고 로마 시민권을 샀다. 그러면서 너는 어떻게 얻었냐라고 묻게 됩니다. 이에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나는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히게 되죠. 그러니까 바울의 아마 뭐 아버지나 할아버지나 아니면 누군지는 모르지만 로마에서 큰 공을 세웠다든지 아니면 그 위에 위에 때가 아마 그런 로마 시민권을 샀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대물림 된 겁니다. 아마 바울을 무시했던 천부장은 나면서부터 로마 시민권자라는 말에 아마 놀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 로마 시민권자들이라도 좀 등급이 나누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아예 애초에 그 로마 그 혈통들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A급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바울처럼 뭐 로마의 큰 공을 얻는다든지 아니면 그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이 시민권자들은 B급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 천부장처럼 그냥 돈을 주고 어떤 기회가 돼서 샀던 사람들 약간 C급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천부장이 가지고 있던 시민권보다 바울의 시민권 등급이 더 높은 등급이라 할 수가 있죠. 근데 그 천부장이 바울을 채찍질하고자 했기 때문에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그래도 또 바울을 채찍질하지 않았지만 이미 유죄를 확정하고 채찍질하기 위해서 바울을 결박한 것도 문제거든요. 바울, 만약에 바울이 그것을 어, 문제를 제기한다면 큰 일이 일어났기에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바울은 평상시에 로마 시민권을 귀하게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언제 그 자신의 인생, 삶에 있어서 로마 시민권을 목적으로 삼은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때에 하나님은 또 이 바울의 로마 시민권을 하나님의 선교를 위한 도구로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시민권으로 인해서 바울이 채찍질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가 앞으로 이제 사도행전 계속 살펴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의 로마 시민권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선교, 하나님의 선교를 위함에 계속 사용되고 있죠. 왜냐하면 앞으로 보면 바울이 결국에 로마로 가지 않습니까? 로마로 갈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냐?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입니다.
또 이제 다음 주에 살펴보겠지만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사십 명의 유대인들이 먹지도 않고 마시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사람도 있어요. 길에서 매복을 합니다. 이제 바울이 지나가면 죽이려고 하죠. 근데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데 이 바울이 보호받을 수 있었던 것이 무엇이냐? 바로 이 로마 군대가 동원이 돼서 바울을 보호해 줍니다. 근데 로마 군대가 왜 동원이 될까요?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 나중에 총독 벨릭스에게 이 천부장이 바울을 인수인계를 합니다. 근데 천부장이 이런 편지를 써요. 우리 이십삼 장 이십칠 절 바로 뒷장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아마 자신의 공로를 나타내고자 함도 있었을 것이고 이런 표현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더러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였다.
예, 그 벨릭스 총독에게 내가 이 사람이 로마 시민권자임을 알고 내가 잘 보호해줬다, 구원해줬다라고 편지하죠. 그리고 바울이 황제에게 황, 상소를 하게 되는 근거도 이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결국에 로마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의 앞으로의 여정 가운데 이 로마 시민권자가 바울의 군인의 호위를 받으면서 로마까지도 정말 배싹도 들지 않고 황제 앞에 서게 되는 그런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에게서 로마 시민권은 중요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의 고백대로 내가 예수를 만나고 나면서부터는 자신이 추구했던 모든 것들, 그러니까 자신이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던 거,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던 거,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자기 자신이 통달하고 그 모든 것들이 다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고백을 했거든요. 바울에게서 중요한 로마 시민권이 아니었어요. 그에게서 중요한 것은 하늘나라 시민권이었죠. 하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게 허락해 주신 것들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활용하는 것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에서는 쓸모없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나의 인생 가운데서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하고 있나, 내가 왜 이렇게 어 바로 갈 수 있는 일을 왜 돌아서 가고 있는가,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유용하게 사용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어찌 보면 바울의 로마 시민권도 마찬가지죠. 본인은 아무것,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대단하다고 생각해서 그 덕분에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사용되어지고 있고 쓰임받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특권을 잘 사용하는 것 또한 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과연 뭐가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재능이 있을 수 있죠. 어떤 사람은 시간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물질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외모일 수도 있죠. 이 외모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마동석 같은 분위기의 사람들이 교회에 가득 차 있다. 그럼 교회 올 때 어떨까요? 여기는 무슨 교회인가? 차라리 마동석보다는 차은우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분위기가 달라지죠. 그런데 이 외모라고 하니까 어, 뭐 외모도 쓰임 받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성경의 외모로 하나님 나라에 쓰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에스더가 그랬죠. 에스더 왕비였죠. 왕비 아무나 오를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외모도 갖추고 있고 뭔가 있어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왕비라는 지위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민족을 구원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또한 높은 직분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다. 느헤미야가 그랬죠. 느헤미야는 술 맡은 관원장이었습니다. 그 나라에서 아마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높은 지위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느헤미야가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데 쓰임 받을 수 있었죠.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들이, 이런 것들이 나의 유익과 나의 나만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로마 시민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지위와 그리고 그 자리, 물질, 은사, 기술, 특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다른 사람이 아닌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이죠. 모르드개가 어느 날 에스더를 찾아가서 말합니다. 너의 왕후 자리를 얻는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묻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이때를 위해 쓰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경험들, 그리고 그 나에게 보고 경험한 그런 모든 것들이 하나도 버릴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또 또한 누군가에게 있어서 하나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지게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심지어는 나의 아픈 과거와 상처도 하나님 나라의 귀한 복음의 재료로 사용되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그 큐티 교재 큐티인을 보면 간증들이 있죠. 그 간증을 보면 어떻습니까? 상처가 있죠. 아픔이 있죠. 수치스러운 과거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거기 간증에서 뭐 성공했다라는 이야기는 없어요. 뭐 내가 뭐 예수님 잘 믿어서 뭐 이렇게 성공했다, 뭐 그런 간증은 없습니다. 다 실패, 상처, 수치들 뿐이죠.
그런데 이러한 나의 상처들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누군가에게는 희망과 소망의 불씨를 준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아프고 힘든 나도 복음 안에서 잘 버텨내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간증함으로써 보여줌으로써 상대적으로 나보다 덜한 당신도 살아날 수 있다는 메시지를 허락해 주는 것이죠. 아니, 이렇게 힘든 나도 살아가고 있는데 나보다 덜한 당신이 뭐 때문에 그 생명을 끊으려고 합니까? 라는 메시지가 있지 않습니까? 또한 나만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뭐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그런데 그 간증을 보면서 얼굴은 누군지는 모르지만 누군가는 복음 안에서 아 이렇게 잘 참아내고 견뎌내고 주님 안에서 끝까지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걸 보면서 어 나도 그렇다면 주님 안에서 끝까지 견뎌내며 살아내야지라는 결심과 결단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거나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나에게 허락해 주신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에는 성공뿐만 아니라 아픔과 슬픔과 수치도 포함되죠. 이 모든 것들이 이때를 위함이고 그런 것들이 결국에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나에게 주신 상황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잘 해석하고 깨달아서 주님의 나라를 위한 귀한 도구로 사용되어지길 바라요. 바울의 간증을 보면 어찌 보면 바울의 간증도 실패의 간증 아닙니까? 자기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했는데 그 열심이 잘못된 열심이었죠. 그래서 바울이 나중에 이런 고백도 하죠. 죄인 중에 내가 괴수였다라고도 고백합니다. 아니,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옥에 가두고 심지어는 그 죽이기까지 한 그 자신의 과거죠. 실패의 과거 아닙니까? 수치의 과거 아닙니까? 정말 잊어버리고 싶은 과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말씀 안에서 이것을 잘 해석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잘 이해해서 사람들에게 나의 그 실패의 과거들을, 간증들을 이야기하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죄인 중에 괴수였던 나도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그 모든 것들이 주님의 손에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나라를 위한 귀한 도구로 사용되어지길 바래요. 나에게 허락해 주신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재료로 사용되어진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리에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